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채널에 대형전해조 만드는 영상이 없어가지고 하나 만들어보는 어, 영상입니다. 자, 일단 현재 쓰고 있는 모양은 요렇고요. 여기 일단 전에 쓰던 전해조를 터트려 가지고 수소가 좀 지저분하긴 한데 살짝 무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 어, 산소 파이프가 세 개로 공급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전해조는 총 세 개로 동작을 하게 되고요. 자, 어, 샌드박스 모드나 개발자 모드가 안 켜져 있는 세이브이기 때문에 어, 저도 수동으로 한번 만들면서 설명을 할 테니까 따라 만드시는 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오셔도 되고요. 나중에 뭐 진공 작업할 때는 아마 조금 음, 재생 배속을 조금 올려서 보시는 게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총 가로 열네 칸이고요. 이렇게 되고, 자, 그리고 어, 저는 일단 헤비와트 와이어를 쓰기 때문에 음, 결합판으로 일단 안쪽에 전기 공급을 해줄 겁니다. 혹시나 이제 변압기를 사용하시는 스타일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변압기를 좀 큰 거를 쓰고 전도성 와이어 케이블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질 때는 어, 이 층에 가장 오른쪽 기체 펌프가 기준이 되겠습니다. 기체 펌프 오른쪽에 세워주시고, 그 다음에 전해조를 세 개를 놓아주시고요. 전해조 왼쪽 아래 타일은 이제 일반 타일이 아니라 공기 흐름 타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액체를 깔아야 되겠죠? 병비우개를 한 개 만들어 두고요. 자, 그리고 액체를 깔아줄 때 음, 초반에 하시게 되면 오염된 물이 조금 있을 거예요. 화장실 구식으로 운영하시면 오염된 물이 조금 나오니까 그거를 깔아주고 이 층에 물을 깔아주시면 되고요. 혹시나 다른 액체를 좀 받아두신 게 여유가 있으면 소금물, 염수를 먼저 깔고 이 층에 물을 깔아주셔도 되고, 에탄올, 어, 요거는 사용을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너무 이른 온도에 좀 기체로 끓어오르기 때문에 혹시나 온도 관리가 안 될, 안 되면 어, 전해조 동작이 고장이 납니다. 저는 지금 준비된 게 석유랑 물이에요. 그래서 석유를 먼저 깔고 물을 한번 깔아 보겠습니다. 자, 벽체가 완성이 되면 액체를 깔 거고요. 자, 벽체는 완성이 됐고 이 층에는 전해조와 이제 수소가 있을 공간이고 아래쪽 일 층은 이제 산소방입니다. 왼쪽 벽 끝부터 기체 펌프를 딱 붙여서 여섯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병비우개로 액체를 깔아줄 때는 저처럼 이 피처 펌프, 예전 이름은 수동 펌프죠. 여기에서 퍼와야 하는 상황이라면 병비우개의 자동 병입 활성화를 한번 클릭을 해서 여기 자동 병입 켜짐 상태로 두셔야 듀플이 퍼옵니다. 이렇게 하고 석유를 눌러주고요. 자, 대충 한 두세 펌프 정도 이렇게 했고 나머지는 치우고요. 그 다음에 물입니다. 음, 둘, 셋. 대충 한 두세 펌프 정도만 흘려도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병비우개를 해체하고요. 자, 이제 기체 펌프를 만들어 주고요. 나중에 진공 작업을 해줘야 되니까 미리 이렇게 고압 기체 벤트 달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전해조 왼쪽 벽은 이제 공기 흐름 타일로 벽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반 타일로 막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여기 제일 오른쪽, 어, 바깥쪽이 됩니다. 여기 기체 펌프에는 브릿지를 하나 달아서 음, 넘겨주도록 합니다. 여기 그냥 일자로 쭉 그어버리시면 기체 펌프 두 개 중에 한 개는 동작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저렇게 브릿지로 넘겨주셔야 한 칸에 일 킬로그램씩 기체, 산소가 잘 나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채워졌네요. 석유는 사천육백 그램, 물은 칠 점 이 킬로그램. 대충 저는 한 오 킬로그램 근처로 이렇게 많이 액체를 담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해조로 들어가는 액체네요. 자, 여기는 산소 쪽을 한번 둘렀다 갈 건데요. 혹시나 조금 산소를 좀 더 식혀서, 어, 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방사형 액체 파이프를 하셔도 되고요. 또는 저처럼 귀찮으면 흑요석이나 화강암으로 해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전선 연결을 미리 해주고요. 아래쪽에도 전선 연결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다 만들어졌네요. 혹시나 잔해물이 있으면 치워주시고요. 자, 액체 파이프 전기까지 넣었으면 이제 자동화 센서를 넣으면 됩니다. 자, 기체 압력 센서로 제어를 할 건데 전해조 자동화 신호가 들어가는 칸 바로 아래쪽에는 전해조를 제어할 기체 압력 센서, 그 나머지 칸에는 산소 쪽 기체 펌프를 제어할 기체 압력 센서, 그 다음에 수소 쪽은 기체 펌프가 한 개니까 그냥 바로 위에 지어주시고요.
전해조 바로 아래쪽에는 전해조만 연결을 하시고 나머지는 산소 쪽 기체 펌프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전기도 선은 다 깔아놨고요. 나머지 자동화 선만 마무리가 되면 되겠네요. 자, 다 됐습니다. 일단 연결을 다 하고 나면 혹시나 어, 지금 동작시킬 게 아닌데 연결을 하다 보면 멋대로 켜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기체 압력 센서를 어, 이만 그램 초과로 모두 설정을 복사해 줍니다. 그러면 혹시나 전기가 연결되거나 물이 공급이 되더라도 동작하지 않으니까 고장을 막을 수 있겠죠. 저렇게 했으면 이제 안쪽부터 헤비와트 결합판을 만들면서 나오면 되고요. 산소 쪽은 바로 외벽으로 타일로 막아주시고 안쪽부터 한 칸씩 만들어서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외벽까지 작업을 해주고 이제 전선을 전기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기가 연결이 되고 나면 이제 진공 작업을 할 거예요. 영상으로 진공 작업하는 동안에는 별다른 멘트 안 할 테니까 배속을 좀 빨리 돌려서 넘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전기가 공급이 되죠. 그러면은 산소 쪽에 여기 두 군데는 제가 고압 기체 벤트를 연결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개만 기체 압력 센서를 이만 초과로 되어 있는 걸 미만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수소도 똑같이 미만으로 해서 안에 있는 기체를 빼내줍니다.
진공 확인은 에프 사 번을 누르고 여기 오른쪽에 물질 오버레이에서 기체를 클릭하시면 좀 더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간 기체 펌프였네요. 파이프 안에 있는 건 빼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산소방, 어, 기체가, 아, 진공이 마무리되었고요. 다시 이만 초과로 바꿔줍니다. 이제 수소 쪽이 조금 작업이 남았고요. 그 사이에 여기에 수소 발전기를 돌려야 되니까 그 작업을 미리 해 놓을게요. 자, 수소 발전기가 수소를 백 그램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기체 펌프 하나당 수소 발전기 다섯 대까지 커버가 가능해요. 근데 수소 발전기 네다섯 대면 충분하게 전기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기체 펌프가 두 대 이상은 잘 필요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크게 만드실 것 같으면 진짜 커지겠죠. 옆으로 늘려서 좀 더 키워나갈 수 있기 때문에 변형하시기에도 조금 편할 겁니다. 자, 아직 수소방 진공이 조금 남았네요. 아직 한 이 분 정도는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이크로그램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제 잠시 후면 수소방도 진공이 시작되겠네요. 자, 이제 진공이 퍼져나갑니다.
마이크로그램 단위가 없으면 좀 더 빨리 진공이 되는데 너무 작은 단위까지 구현을 해 놓은 것 같아요. 자, 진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 모든 기체 압력 센서는 다시 이만 초과로 두시고요. 이제 액체를 연결해 줍니다. 파이프를 연결하면 물이 이제 공급이 될 텐데 브릿지를 빼먹었네요. 자, 브릿지가 만들어지고 이제 물이 공급이 될 테고, 자, 이 전해조 가동하실 때 음, 수소와 산소가 이제 자동으로 나뉜다고 해서 이걸 쓰는데, 공간을 정해놓고 돌렸는데 산소나 수소가 이제 위치가 뒤바뀔 때, 그런 전에 미리 이제 저장해 두셨다가 불러오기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시 기체 펌프를 동작시켜서 진공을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자, 이제 물은 다 들어왔고요. 한 대만 먼저 돌려가지고 기체가 나뉘는 걸 확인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산소, 위쪽에 수소, 위치는 잘 구분이 되었고요. 되고 나면 어, 전해조를 제어할 기체 압력 센서는 이만 미만으로 그냥 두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 대 다 동작을 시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체 펌프에 연결된 기체 압력 센서는 전부 다 일정 수치 초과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오천 초과로 많이 설정을 하는데, 어, 혹여나 동작을 하다가 산소나 수소가 너무 많이 빠져나가 가지고 한쪽이 다시 진공이 되면 어, 수소와 산소를 분리해 놓은 게 깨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최소한 천 킬로그램, 어, 천 그램이라도 초과로 해서 진공이 안 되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보통 요 앞에다가 이제 스마트 배터리를 많이 다시죠. 자, 산소가 만들어지면서 수소도 같이 쌓이고 오천 그램이 되면, 이상이 되면 이제 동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수소 발전기도 동작을 하겠죠. 그리고 스마트 배터리는 적절하게 수치를, 동작 범위를 넣어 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침수형 무한 전해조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일단 이제 산소가 나오는 파이프가 세 개인데 주로 한 개는 거의, 어, 특수복 쪽으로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개로 기지 안에 이제 산소 공급을 다 하고요. 나머지 한 개는 이제 최근에 늘어난 부가적인 시설이나 여기, 어, 솜듐 합성기로 들어가거나 또는 이제 산소석을 만드는 시설에 넣어주고는 합니다. 또는 필요한 하신 대로 이제 로켓 안으로 넣어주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이렇게 하면, 어, duplicant 열두 명 기준으로 기지나 특수복에 쓰고 나머지 또 부가적인 시설에도 산소를 공급할 수 있고 충분히 전기도 만들어낼 수 있는 양이라는 거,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